야, 깜순 나왔다. 어. 깜순. 가자, 삼촌 밥 줄게. 응, 사료 줄게, 가자. 뒤로 가자. 깜순, 뒤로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얼었어. 이 사료는 맛있어 보인다.
하나 드셔보세요.
아, 싫어. 왜 자꾸 나한테 먹으라 그래. 어, 삼촌 물그릇 갖고 갈게. 얼음, 얼음 떨어지고. 먹어랑. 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잘 먹네.
여기서 보세요.
어? 어, 여기 좀 보이거든. 확실히 암놈이라 작아. <laughs> 잘 먹네. 어, 추워. 꼬미. <laughs> 들어가자, 삼촌 왔다. 들어가자. 나오지 말고. 하, 무슨 전쟁이라도 있었나? 도대체 왜 이렇게 노는 거지? 또 왜 나가? 그러니까 들어와 빨리. 문 닫는다 삼촌. 빨리 들어와.
청소를 해야겠구만. 예, 꼬미 가자, 간식 줄게. 아, 밥 줄게, 밥. 이리 이리, 꼬미 이러고 있으면 꼬미 이거, 까미 이거. 맛있지? 까미 너도 맛있지? 먹고 있어. 응? 까미 무서워? 꼬미 왜 삼촌 졸졸 따라다녀? <laughs> 강아지야? 강아지냐고. 삼촌 졸졸 따라다니게. 아유, 눈곱 있다. 꼬미 눈곱 있다. 왜 자꾸 따라다니지 이 녀석은. 어, 옳지. 설마 질투하는 건 아니지? 까미야, 그치? 설마 질투하나 보다. 어, 까미 좋아. <laughs> 또 따라왔어, 그새? 삼촌 가야지. 졸졸졸졸졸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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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 물지 마. 아, 애기 아니잖아 이제. <laughs> 아니, 손도 안 댔거든. 손 들라 그러면 놀래가지고. 어, 꼬미 니랑 나랑 정정이 통한다 항상. 아. <laughs> 삼촌 안 만져본다는데 니가 그렇게 과민 반응을 보일 거야?
뒷목. 어, 우리 꼬미도 얌전해지는구나. 알았어. 뒷목. 어, <laughs> 얌전해졌어. 이렇게 보는 데서 뒷목 잡으면. 음, 그래. 가서 놀아. 까미랑 놀아. 삼촌 이제 게임할 거야. 이제 게임한다. 오랜만에 둘이 같이 있네. 어, 꼬미 나오지 마. 까미. 무서워? 아직도? 꼬미 들어가 자. 삼촌 그만 따라다니고. 이리와. 까미랑 자. 그럼 잘 자. 응. 잘 자.